가수 마야와 함께 즐길 준비 됐습니까? 다 같이 카운트다운! 10, 9, 8, 7, 6, 5, 4, 3, 2, 1, 소리 질러!
그대 모두 너를 바라보면 슬픈 그대 얼굴 생각이 나. 고개 숙이네 눈물을 흘러 아무 말 할 수가 없지만 이 세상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긴 세월 속에 잊어야 할 기억들이 다시 생각나면 눈 감아요. 소리 없이 그 이름 불러요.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 다시 볼 수 없는 걸 알아요. 후회 없어 저 까만 노을 붉은 노을처럼 이 세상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더 나로 갔을까 사랑하던 슬픈 그대 얼굴 보고 싶어. 깊은 사랑 후회 없어 저 타는 붉은 노을처럼 이 세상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긴 세월 속에 잊어야 할 기억들이 다시 생각나면 눈 감아요. 소리 없이 그 이름 불러요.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 다시 볼 수 없는 걸 알아요. 후회 없어 저 까만 노을 붉은 노을처럼 소리쳐 부르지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 한 번 더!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마야입니다. 오늘 라인업이 꽤를 넘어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오프닝을 시작했는데 뒤 위에도 정말 멋진 가수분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활동을 안 한 지 한 10여 년이 넘었어요. 어떤 이유 때문에 안 하기 시작했는데 드디어 10여 년을 넘어서 새 앨범을 가지고 나옵니다. 네. 10곡이 넘을 것 같은데 전부 작사 작곡 다 하고, 근데 안에 두 곡을 먼저 들려드리는데 제가 올해 나이가 50이에요. 50이 돼서 제목이 50 춘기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가 없었으면 오늘 인사 못 드렸을 것 같습니다. 진달래꽃입니다.
나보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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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기 준비됐습니까? 할까요? 나보기가 역없이 내일은 말없이 너를 보내드리오리다. 뭐라고요? 아름다운 당신 그대뿐이오리다. 다시는 너를 놓인 그 꽃은 그렇죠. 나보기가 역없이 내일은 죽어도 아니 눈물을 흘리오리다. 날 떠난 당신
이젠 그대 아닌지 그대 바라보며 살아온 내가 그대 뒤에 버렸는지 사랑이 아픔이 너무 커 숨을 쉴 수가 없어. 그대 행복하게 빌어줄게요. 내 영혼으로 빌어줄게요. 나보기가 역겨웠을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영면의 약사 진달래꽃 가시는 걸음 너의 그 꽃을 사포니 주려 아이고 나보기가 역겨웠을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내가 떠나 다른 그대를 맴돌아도 그댄 그녀 사랑하겠지. 나보기가 역겨웠을 때에는 말없이 널 보내드리오다. 뭐라고요? 아름다운 시기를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 너의 그 꽃을 사포니 주여 아이고 나보기가 역겨웠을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다. 한 번 더요. 나보기가 역겨웠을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 영면의 약사 진달래꽃 그렇지. 가시는 걸음 너의 그 꽃을 사포니 주려 말고 나보기가 역겨웠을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쾌지나칭칭나네. 잘하셨습니다. 2번 쾌지나칭칭나네. 좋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똑같이 노래 끝날 때까지 호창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내려가서 보여드릴 수 있을 만큼 저의 육감적이지 않은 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1번. 쾌지나칭칭나네. 쾌지나칭칭나네. 그렇지. 쾌지나칭칭나네. 쾌지나칭칭나네. 세상에 외쳐 크게 너의 이름을 저지럽게 고개 숙이 너는 일어나봐. 그래가지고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야야야야야야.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놀아보세요. 뭐라고 1번. 쾌지나칭칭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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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말해 주위를 말라요. 복잡한 머리에 근심을 이제 걷어버려. 그래가지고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야야야야야. 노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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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어 세워라. 쾌지나칭칭나네. 그렇지. 쾌지나칭칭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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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위로.
몸과 마음이 갈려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한 번 더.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갈게요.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계속 갈게요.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